이제 졸업이지만 용접 실력은 바닥입니다. 지금에서야 용접이 무엇인지 감이 올 듯합니다. 그런데 벌써 종착역이라니 남들은 3주 4주 차에 감이 오는데 전 이제서야 감이 오는 듯 하네요. 그래서 아쉬움과 안타까움이 너무 밀려옵니다. 정말 저주받은 손인가 봐요. 그런 저에게 함 차장님, 안 과장님, 1, 2 김 부장님. 저에게 힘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김 부장님, 전 끝없이 펼쳐진 망망대해를 좋아합니다. 평온하면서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은 용기와 힘을 줘서 전 바다를 좋아합니다. 그런 바다 같은 사람이 김금천 부장님입니다. 모자란 저에게 할 수 있다는 용기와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김 부장님, 저 아직은 어리지만 언젠간 언젠간 진정한 용접사가 될 수 있겠죠. 그동안 많은 가르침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.